영남합회 모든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성도님들과 섬기시는 교회에 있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시기지만 하나님께서 성도님들과 가정과 생업을 지켜주시고 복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2021년 영남합회 장막 부흥회가 7월 22일 목요일부터 24일 안식일 오후까지 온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 특히 23일 금요일 저녁 예배와 24일 안식학교와 설교 예배는 성도님들이 예배드리는 각 교회에서 온라인으로 참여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증언 6권 38페이지와 45페이지에 우리 교인들이 장막회에 참여하는 것은 중요한 일이다. 우린 장막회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번 장막 부흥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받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로운 말씀과 감동적인 간증과 찬양, 여러 가지 주제별 온라인 세미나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도로 준비하고 있는 장막 부흥회에 모든 성도님들 적극 참여하여 주시기를 호소합니다. 이번 장막 부흥회가 성령 충만한 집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성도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기도하는 제목이 응답받는 기쁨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장막회 때 뵙겠습니다.
영남의 재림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이 샬롬이라고 하는 인사말이 의미 있게 다가오는 때입니다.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모든 것이 불확실한 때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특히 교회의 현실은 이미 흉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더 심각한 영적인 흉년이 다가오고 있음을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위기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이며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돋보기를 통하여 다가올 흉년을 대비할 은혜의 때라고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서로 원망하고 비난하고 책임을 미루지 말고 교회 안에서 함께 거대한 영적 흉년을 지혜롭게 대비하고 준비할 요셉 같은 청년들을 찾아내고 요셉 같은 성도들을 세우고 요셉 같은 지도자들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비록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이번 장막회지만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 속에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 교회를 붙잡고 있음을 바라보는 장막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많은 문제 속에서도 여전히 소망 있음을 확인하는 장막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많은 장애물이 있어도 여전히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복음의 능력을 믿고 전하는 우리 모두로 거듭나는 기회가 되기를 희망하며 우리 영남의 모든 성도님들을 장막회로 초대합니다.